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증권 방송입니다. 어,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한국전력이고요. 네, 종목 코드번호 공일오칠육공입니다. 한국전력 영상 조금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죠. 그쵸? 네, 어저께도 좀 찍어서 올려드렸는데요. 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좀 오전에 강한 흐름을 어, 보여줬습니다. 사실 좀 악, 악재가 나왔었었죠. 이 석탄 발전 투자 논쟁, 뭐 문정부 입장 밝히지 않고 애매한 태도로 일관, 뭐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석탄 화력 수출 금지죠. 이런 부분은 좀 악재로 당연히 적용이 될 수 있는 부분이었고, 이 부분에서 제가 두산중공업하고 한국전력에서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부분은 어차피 어, 개선이 됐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개선이 되어야 되는 부분이다. 어차피 이쪽 이 석탄 화력 수출 금지라는 키워드가 지금 당장 뭐 그렇게 가게 돼버리면, 저는 정치적인 성향 전혀 없이 말씀드리지만 어, 없어져야 되는 부분 중 하나라고 보고 있어요. 당연히 한전한테는 타격이 되겠지만요. 음, 하지만 우리는 주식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의 입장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그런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 요 악재는 더 이상, 네, 더 이상 한국전력에 영향을 주기는 어려운 악재라고 조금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기존부터 나와줬었던 악재였었고 시장이 한번 반영이 돼서 시장도 무너졌지만 이 정도 하락폭이 같이 나와준 거예요. 그리고 의미가 있는 이런 도지봉이 나와주면서 어, 다시 한번 더 조금 뭐 디지털 변전소 검증 기술로 캐나다의 첫 수출이 나와줬다, 삼십억 수익 창출이 나와줬다라는 이슈가 좀 나와주면서 올라가줬는데, 어, 딱 까놓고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악재의 크기만 보자면 이 악재의 크기가 이것보다 훨씬 더 커요. 네, 훨씬 더 큰데도 주가는 올라갔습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음. 시장에서는 지금 한국전력에 있는 이런 악재적인 부분을 더 이상 주가에 반영을 시키기에는 한국전력이 너무나도 많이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네, 영상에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지금 뭐다? 대바닥 구간이다. 대바닥 구간이 뭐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너무나도 큰 상황이라는 겁니다. 악재가 나와도 하락폭은 제한적이고요. 어, 호재가 나오게 되면 급격하게 주가가 빠르게 반응을 해주는 그런 바닥 구간이라는 거죠. 이때 이제 요때부터였죠. 요때부터 계속 찍어서 말씀드릴 때에는 음, 아직까지는 방향성을 알기가 어렵다. 방향성을 알기가 어렵다. 지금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수도 있다. 어, 지금 좀 지켜봐야 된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지만 방향성은 알기가 어렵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요날이었죠. 팔월 십일일 날 역사적인 거래대금이에요. 네, 이런 역사적인 거래대금이 터져주면서 주가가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우리가 왜 역사적인 거래대금에 집중을 해야 되냐면 그만큼 돈이 들어와줬다라는 키워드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한국전력은 지금 명확하게 돈이 들어와줬고 단기적인 추세를 벗어나주기 위해서 이만 오천 원이라는 요 매물대를 뚫어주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해주는 가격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만 오천 원 뚫었다고 바로 갈까요? 어, 제 한국전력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 잘 아시겠지만요. 지금 한국전력의 주가 위치는 요 정도 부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부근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 구간을 돌파를 해주고 한 번 더 다시 내려와 줄 수 있어요. 네, 내려와 줘야 됩니다. 왜? 쌍바닥을 찍고 올라가 주는 게 정석이거든요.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은 이 몸무게의 크기 자체가 엄청 커요. 요렇게 뚱뚱한 종목군들은요, 원래 한 번에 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뭐 소액 투자자분들이나 회전이 빠르게 매매하시는 분들한테는 맞지가 않고 어, 배당 메리, 배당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어, 이런 매출적인 부분이나 영업이익적인 부분이 개선이 되니까 배당 여력도 있다라고 제가 긍정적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에 뭐 배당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과 내가 매수를 하고 그냥 잊어버릴 수 있을 만한 어, 그렇게 좀 고액 투자자 분들한테 어울리는 종목 중 하나가 한국전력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 부분까지 좀 체크해 주시고, 이 캐나다 수출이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제 객관적인 어, 의견을, 네, 주관적인 의견을 드리자면요. 수출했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수출을 한 번 했다라는 건 두 번 할 수 있고 세 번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전력 말레이시아 가스발전 이십일 년짜리 장기 계약 체결했었을 때 정말 의미 부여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왜 그러냐면, 요 가스발전 장기 계약 체결로 인해서 이 동남아시아 쪽에 수출할 수 있을 만한 가능성과 여력이 상당히 많이 열렸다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삼, 성장 잠재력 자체가 높은 말레이시아 쪽에 뭐, 어, 민, 민자 발전 산업에 이제 처음 진출하는 건데, 이 전력 분야에서 신남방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차후에 뭐 신재생 에너지, 뭐 이쪽에서 신사업, 후속 사업도 같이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너무 좋죠. 음, 앞으로 한국전력의 매출과 영업이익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사업 부문이 계속해서 열려지는 거예요. 한국전력은 이제 예전에 구닥다리 시대의 방식에서 벗어나서 어, 새로운 사업 부문을 이끌어 가고 있다 라고까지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전력 영상 오늘 여기까지만 좀 깔끔하게 찍고 마감하도록 하고요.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